안녕하십니까? 멘탈코칭하는 축구 감독입니다. 멘탈 코치로서 여러분의 마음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줄 가이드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전설적인 미식축구 감독 루 홀츠가 남긴 아주 뼈아픈 하지만 현실적인 명언에서 시작합니다. 당신의 문제를 절대로 타인에게 말하지 마세요. 10%는 신경도 쓰지 않고 90%는 당신이 문제에 처했다는 사실에 되레 기뻐할 것입니다. 이 말이 냉혹하게 들리시나요? 특히 동료들과 땀 흘리며 원팀을 강조하는 축구 선수들에게는 이기적인 조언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세계를 꿈꾸거나 이미 그 냉정한 정글에 발을 들인 여러분에게 이 문장은 단순한 냉소가 아니라 심리적 생존 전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슴에 조금은 따끔한 예방주사를 한 대 놓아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힘들 때 누구를 찾나요? 부진에 빠졌을 때, 부상으로 마음이 무너질 때, 감독님과의 불화가 생겼을 때 누군가에게 속 시원하게 털어놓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루 홀츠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지 마라. 어차피 10%는 관심 없고 90%는 속으로 좋아한다. 이 말이 프로의 세계에서 왜 진리인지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1. 프로의 세계는 제로섬 게임의 전장이다. 프로축구팀은 가족이 아닙니다. 냉정히 말해 이해관계로 묶인 집단이죠. 여러분이 주전 자리를 꿰차면 누군가는 벤치로 밀려납니다. 여러분의 부진은 누군가에게는 기회입니다. 독일어로 샤덴프로이데라는 말이 있습니다. 타인의 불행을 보며 느끼는 은밀한 즐거움이죠. 여러분이 아, 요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공이 집중이 잘 안 돼 라고 동료에게 말하는 순간 90%의 경쟁자들은 겉으로는 위로할지 모르지만 속으로는 드디어 내 자리가 오겠군 이라며 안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문제는 상대팀에게는 공격 루트가 되고 팀 내 경쟁자에게는 자신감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약점을 발설하는 것은 적에게 내 급소를 가리키는 것과 같습니다. 10%의 무관심이 주는 교훈. 자아의 중심 잡기. 나머지 10%는 왜 신경을 안 쓸까요? 그들도 자기 코가 석 자이기 때문입니다. 프로의 세계는 자기 생존만으로도 벅찬 곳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심리학적 원리가 나옵니다. 바로 조명 효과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나를 주목하고 내 아픔에 공감할 거라 착각하지만 사실 사람들은 생각보다 타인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멘탈 코치로서 권고합니다. 타인의 위로나 공감에 기대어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그 10%의 무관심을 인정할 때 비로소 여러분은 홀로 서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경기장에서 공을 차는 것은 결국 여러분 자신입니다. 3. 꿈꾸는 유망주들에게 감정의 배설과 상담의 차이. 프로를 꿈꾸는 청소년 선수 여러분, 친구들에게 투덜거리는 것은 상담이 아니라 감정의 배설입니다. 감정을 배설하면 순간적으로는 시원하겠죠. 하지만 그 소문은 돌고 돌아 코치님의 귀에 들어가고 여러분의 가치는 멘탈이 약한 선수로 낙인 찍히게 될 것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말해야 할 대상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기술적 문제라면 코칭 스태프에게, 심리적 고통이라면 전문 상담사에게, 무조건적인 지지가 필요하다면 부모님에게, 그 외의 동료나 지인에게 쏟아내는 말은 나중에 여러분을 찌르는 칼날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4. 입단한 프로 선수들에게 침묵이라는 강력한 무기. 이미 프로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프로 선수는 가치로 말합니다. 여러분이 인터뷰에서 혹은 SNS에서 힘들다, 지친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순간 시장 가치는 하락할 것입니다.
프로 레벨에서 구단과 팬들은 완벽하게 준비된 전사를 원하지 상처받은 아이를 원하지 않습니다. 최근 K리그에서 서포터즈들 앞에서 고개를 숙인 감독과 선수들의 장면을 떠올려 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심리학에서 포커페이스는 단순한 표정 관리가 아닙니다. 내면의 불안을 외부로 노출시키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에너지를 보존하는 기술입니다. 루 홀츠의 명언은 여러분에게 고독한 프로의 품격을 갖추라고 주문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그 고통은 어떻게 해소하나요? 멘탈 코치님, 그럼 죽을 때까지 참기만 하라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를 처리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기록하세요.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는 비밀 일기에 여러분의 좌절과 분노를 쏟아내세요. 글을 쓰는 행위 자체가 뇌의 편도체를 안정시켜줄 것입니다. 운동으로 승화하세요. 분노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원입니다. 나를 비웃는 90%를 침묵시키겠다는 독기를 품고 훈련장에 서세요. 안전한 통로를 확보하세요. 전문가 혹은 완전히 이해관계가 없는 제3의 멘토와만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세요. 선수 여러분, 축구는 팀 스포츠지만 멘탈은 개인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겪는 문제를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지 마세요. 그 에너지를 아껴서 다음 경기 슈팅 한 번에 담아보세요. 여러분이 성공했을 때 그 90%의 시기 어린 눈빛은 열광적인 환호로 바뀔 것이고 관심 없던 10%는 여러분의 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침묵은 곧 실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약점을 비밀로 간직하세요. 그것이 프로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단단한 멘탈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멘탈 코칭하는 축구 감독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